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한미약품과 한미사이언스에 대해서 장 종료 시점에 사장들에 대한 해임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최근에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갈등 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경영권 갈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이렇게 한미약품 관련해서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할 수밖에 없고요. 추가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어느 정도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 여러분들이 생각을 꼭 해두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는 오히려 한미약품에 대해서는 매수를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거고요. 경영권 분쟁에 대해서 이 분쟁이 커질수록 전 고점인 여기 37만원 충분히 뚫고 신고점 갱신을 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한미약품 이미 예전부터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던 종목입니다. 2분기 예상 실적, 앞으로 이번 2분기 예상 실적뿐만 아니라 경영권 분쟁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체크를 하고 있고요. 관계자를 통해서 이 검증을 교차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 4월 달에 이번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기사들, 재료들을 토대로 제가 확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작년 10월 20일 제가 장 전에 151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27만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해서 36만원까지 이미 수익을 내고도 저점 내려올 때까지만 항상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0월달 이 시점 27만원 이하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 진행했기 때문에 실제로 매수 여유있게 가능했고요. 문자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매수가에 걸어만 두셨다면 여유있게 매수가 진행되셨을 거고요. 이 목표가였던 36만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실질적으로 저희가 수익을 30% 넘게 챙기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수익을 이미 챙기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지만 아직까지 재료에 대한 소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을 가져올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꾸준히 지켜봐왔던 종목이고요. 이렇게 저점, 제가 말씀드린 박스권 저점 구간인 이 32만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요. 이 고점에서 매수하셔서 평단가 높으신 분들, 이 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적인 매수로 평단가 낮춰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이 세력들의 물량들 매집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매집량에 대해서도 최근에 이 박스권 저점에서부터 꾸준히 매수가 진행되고 있는 현황에 대해서도 확인을 했습니다. 이런 정황까지 제가 모두 확인해서 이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부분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한미약품 충분히 신고가 갱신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실질적인 재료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매매 전략에 대해서도 미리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지금도 한미약품 보유하고 계시는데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한미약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시고 재료와 수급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미리 여러분들이 알아두신 뒤에 마음 편히 여러분들이 한미약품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한미약품 스윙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게 저점에서부터 잡아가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의 스윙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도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이전에 명확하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 이 경영권 분쟁 앞으로 지속됨에 따라서 저점까지 이 32만원 부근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단기적으로 다만 이 37만원 부근까지 왔을 때는 우선 매도 이후 그 당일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할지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미약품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제가 최근에 한미약품 제외하고도 보내드렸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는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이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2월 5일에 매수했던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 8만원 이하, 목표가 15만원까지 제가 왜 매수하는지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홈페이지 내에 적혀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2월 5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당시 224분에게 제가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알테오젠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2월 5일 이렇게 실제로 8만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저점에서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실히 재료 있는 종목 저점에서 매수를 잡아가기 때문에 목표가로 이야기 드렸던 25만원까지 일부분 50% 물량을 25만원에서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에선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텐데 실제로 이 8만원에서 매수를 해서 15만원까지만 보시게 되더라도 거의 90%에 달하는 확실한 수익을 제가 챙겨드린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 스윙 종목에 대해서 확실히 재료가 있는 이런 종목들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계좌 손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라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스윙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모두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2월 16일 제가 보내드렸던 이 한국 BNC 시간 마찬가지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229분에게 제가 알려드렸고요. 이 매수가 4,000원 이하에 목표가 8,000원까지 애초에 1차 목표가 자체를 100%까지 보고 가져갔던 종목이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매수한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게 되더라도 2월 16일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4,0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길게 있었고요. 실제로 이렇게 8,000원까지 최근에 수익 도달한 이후에 나머지 물량 아직까지 홀딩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끝까지 전량 매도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 통해서 이 유튜브 방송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 저한테 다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 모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도 전혀 없으셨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2만원 이하의 매수에서 4만원까지 235분, 제가 3월 4일 마찬가지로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도 제가 미리 모두 이야기 드렸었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저희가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고 HLB 그룹 종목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HLB가 아니라 HLB 제약으로 알려드린 이유, 실질적으로 이 FDA 승인이 나게 된다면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이 실질적인 수혜 종목인 HLB 제약이 저점 대비 상승률 자체가 HLB에 비해서 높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라면 지금 HLB가 부담스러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가운데 대장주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HLB가 아니라 HLB 제약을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렇게 2만원 이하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지금 최근에 4만원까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100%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확실히 재료가 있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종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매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함께 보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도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